성령님의 인격과 성령께서 하시는 일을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인용한 성경은 한글 킹제임스 성경입니다. 성령께서는 믿는 성도들 안에 내주하십니다. 아버지와 아들 하나님께서 성도들을 인도하기 위해서 성령님을 보내셨습니다. 예수님께서는 아버지께로부터 나오시는 성령님에 대해 말씀하셨습니다. 성령께서는 성도들 안에 주시는 예수 그리스도 자신의 선물이라고 말씀하셨습니다. 성령을 믿는다고 고백하는 많은 사람들이 실제로는 아버지 하나님과 아들 하나님만 믿을 뿐 성령 하나님을 믿지 않습니다. 성령님을 하나님의 종, 심부름꾼 정도로 생각합니다. 심지어는 소름을 돋게 하거나 이상한 방언이나 하게 하는 무아지경으로 이끄는 어떠한 힘 정도로 성령님을 착각합니다. 성령께서는 하나님 아버지와 아들 하나님과 동등하십니다. 결코 열등한 하나님이 아닙니다. 어떤 사람들은 성령님을 전기 같은 생명이 없는 물리적인 힘으로 생각합니다. 하나님이 아니기 때문에 능력은 있지만 살아있는 인격이 아니라고 생각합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통해서 성령님은 영향력이 아니라 한 분 인격이라는 사실을 알아야 합니다. 성경대로 믿는 사람들은 성령께서 살아계신 인격이기 때문에 성령님께 다가갈 수도 있고 피할 수도 있다고 여기고 있습니다. 성령님을 신뢰할 수 있지만 의심할 수도 있습니다. 성령님을 사랑할 수 있지만 미워할 수도 있습니다. 찬양을 받으시는 대상이기 때문에 모욕의 대상이 되기도 합니다. 찬양을 받으시는 대상이 되기도 하고 모욕의 대상이 되기도 합니다. 성령님을 슬프게 할 수도 있고 성령님께 거짓말을 할 수도 있습니다. 이 시대의 성령과 관련된 교리는 아주 중요합니다. 성령께서는 살아계신 인격체이십니다. 성령께서 살아계신 인격이시고 아버지 하나님과 아들 하나님과 동등하시다면은 당연히 그와 동등하게 경배를 받으셔야 합니다. 아버지 하나님과 아들 하나님과 성령 하나님께 영광을 돌려야 합니다. 성령의 이름은 축도, 침례의식에서 아버지 하나님과 아들 하나님과 함께 나옵니다. 마태복음 28장 19절입니다. 그러므로 너희는 가서 모든 민족들을 가르치고 아버지와 아들과 성령의 이름으로 침례를 주며.
아버지와 아들과 성령의 이름들이라고 되어 있지 않습니다. 아버지의 이름과 아들의 이름과 성령의 이름이 각각 기록된 것이 아니고 아버지와 아들과 성령의 이름이 단수로 나와 있습니다. 아버지, 아들, 성령의 이름은 주, 영어로는 로드입니다. 아버지 하나님은 주님이십니다. 아들 하나님도 주이시고 성령 하나님도 주이십니다. 예수라는 이름은 성령의 이름이 결코 아닙니다. 예수는 아버지의 이름이 아닙니다. 여호와 역시 아들의 이름이 아닙니다. 하나님의 신격을 잘못 이해해서 혼동함으로 두 가지 이단 종파가 생겨났습니다. 하나는 여호와의 증인으로 하나님의 신격을 구성하는 삼위가 모두 동등하지 않고 두 종류의 신이 있어서 하나는 다른 신보다 열등하다는 것입니다. 이것이 아리안주의입니다. 또 하나는 은사주의와 관련된 이단입니다. 예수께서 자신을 본 사람은 아버지를 본 사람이라고 말씀하셨기에 아버지의 이름이 예수라고 가르치는 사람도 있습니다. 물론 말도 안 되는 허튼 소리입니다. 예수 그리스도께서는 피곤하기도 하셨고 졸음이 오기도 하셨고 피를 흘리기도 했고 죽기도 하셨던 한 사람의 이름입니다. 하나님 아버지는 울지 않으시고 주무시지도 않고 죽지도 않으십니다. 하나님 아버지는 구약에서 인간이 이해할 수 있도록 비유적으로나 인간적으로 말씀은 하시지만은 하나님은 한 영이십니다. 이와 관련한 이단이 있습니다. 하나님께서 하나님보다 열등한 하나의 신, 갓를 창조했다고 하는 주장입니다. 이것이 바로 여호와의 증인으로 이들은 지옥이 없다고 주장합니다. 또 다른 하나는 Jesus only라고 해서 예수님밖에 없다고 주장하는 자들입니다. 예수 그리스도는 아버지 하나님께서 육신으로 나타나셨기 때문에 두 분 사이에는 아무런 차이가 없다고 가르칩니다. 이 두 이단들은 거짓말을 하고 있습니다. 하나님의 말씀에 위배되는 말들입니다. 성경에 없는 말로 성경을 가르치려고 합니다. 성령께서 단지 힘이나 영향력이라면은 성령님을 중성명사인 it, 그것으로 취급하는 것이 마땅합니다. 어느 부분에서는 옳습니다. 성경에서는 성령님의 사역을 말할 때 성령님에 대해서 it, 그것이라고 중성명사를 기록합니다. 하지만 성령님을 인격으로 말할 때는 항상 인칭 대명사인 영어로는 he, he를 사용합니다. 사역이나 영향력을 말할 때 성령님을 it으로 말하는 것은, 그것이라고 말하는 것은 옳습니다. 하지만 성령님은 하나의 영향력이 아니시라는 것을 그리스도인이라면 반드시 기억하고 있어야 합니다.
성령께서는 영향력을 소유하신 인격이지 성령 자체가 곧 영향력이라는 말은 완전히 다른 말입니다. 영향력과 영향력을 행사하는 인격과는 분명 다릅니다. 성령님은 인격체이십니다. 그분이 인격체이시라면은 성령님과 그리스도인들은 좀 더 친밀해져야 합니다. 그리고 개인적으로 성령님을 알아야 합니다. 성경에서는 인칭 대명사로 성령님을 언급하셨습니다. 요한복음 15장 26절입니다. 그러나 내가 아버지께로부터 너희에게 보낼 위로자, 곧 아버지께로부터 나오신 진리의 영이 오시면 그가 나에 관하여 증거하시리라. 위로자가 오시면 그 위로자께서 예수 그리스도에 대해서 증거하신다고 주님께서 말씀하십니다. 요한복음 16장 8절에서는 성령님께서 오시면은 세상에 대해서 책망하신다고 말씀하십니다. 그러나 진리의 영이신 그분이 오시면 너희를 모든 진리로 인도하신다고도 말씀하십니다. 그분이 나를 영화롭게 하시리니 이는 그분이 내 것을 받아서 너희에게 알려주실 것임이라고 하셨습니다. 영, 즉 스피릿이라는 말이 헬라어로는 프뉴마입니다. 이것은 중성입니다. 그래서 성령이 친히 우리의 영과 함께 우리가 하나님의 자녀임을 증거하시느니라 라는 구절에서 친히가 itself로 중성으로 나와 있습니다. 영어로는 그렇습니다. 그래서 이 역시 전적으로 옳은 번역입니다. 성령님의 사역을 언급할 때는 중성명사를 쓰는 것이 명백히 옳습니다. 그렇지만 성령님의 인격을 말할 때에는 성령님을 인칭대명사를 써서 사용합니다. 영어로는 he나 him입니다. 요한복음 16장에서는 성령님을 지칭하는 인칭대명사가, 즉 he가 12번 나옵니다. 인칭대명사로 쓰지 않은 구절도 있습니다. 성령이 친히 우리의 영과 함께 증거하시거니와, 여기서 친히가 itself로 성령을 받는 것입니다. 로마서 8장 16절과 로마서 8장 26절입니다. 현대 성경 번역자들은 이 구절이 틀렸다고 생각합니다. 그래서 itself를 himself로 바꿔야 한다고 주장합니다. 이들은 자신들이 하나님을 고칠 만큼 똑똑하다고 생각하는 사람들입니다. American Standard Version이나 Revised Standard Version, New American Standard Version 다 마찬가지입니다.
성경을 다루는 이들이 자신이 근본주의자이기 때문에 하나님보다 더 똑똑해서 하나님을 고칠 수 있다고 생각합니다. 그래서 성령, spirit을 언급할 때도 it이라고는 결코 쓸 수 없다고 생각하고 itself를 himself로 고쳐야 한다고 주장합니다. 하지만 이들에게는 이러한 권위가 전혀 없습니다. 성경, 한글로는 한글 킹제임스 성경을 읽으면서 하나님께서 불행하게도 실수를 했다고 생각하는 사람들이 있습니다. 실제로는 자신들이 하나님보다 더 똑똑하다고 생각하면서 아주 지극히 자기중심적인 사람들입니다. 성령의 사역 자체는 중성입니다. 영에 대해서 한 말인 itself 역시 중성입니다. 그 영 자체를 언급할 때는 중성으로 쓰는 것이 정확합니다. 그러나 신격의 세 번째 인격이신 성령님을 말할 때는 물론 인칭 대명사 he를 쓰는 것이 정확합니다. 성령께서 인격이시라는 것은 인격적인 성품들을 가지고 계시기 때문입니다. 성령님은 능력이 있으시고 사랑할 수도 있고 슬퍼할 수도 있고 지성과 지식과 의지력이 있으십니다. 거절당하실 수도 있고 성령께 거짓말할 수도 있고 슬프시게 할 수도 있습니다. 성령님께는 의지가 있습니다. 고린도전서 12장 11절입니다. 그러나 이 모든 일은 한 분이신 같은 성령께서 역사하시어 그분께서 원하시는 대로 각 사람에게 나누어 주시느니라. 성령께서는 결정을 내리시는 분이십니다. 성령께서는 지성을 가지고 계십니다. 느헤미야서 9장 20절입니다. 주께서는 또 주의 선하신 영을 주사 그들을 가르치시고. 영향력은 지식을 가지고 가르칠 수 없습니다. 성령님께서는 마음을 살피시는 분이십니다. 성령께서는 중보하시기 때문에 영의 생각이 무엇인지 아십니다. 성령님은 살피시고 모든 것을 알 수 있는 능력이 있으십니다. 로마서 8장 27절입니다. 마음을 살피시는 분이 성령의 생각이 무엇인지 아시나니 이는 그분이 하나님의 뜻대로 성도들을 위하여 중보하시기 때문이라. 성령께는 지식이 있습니다. 사람의 일을 그 사람 안에 있는 사람의 영이 아니면 누가 알리요? 이와 같이 하나님의 일도 하나님의 영이 아니면 아무도 모르느니라고 말씀하십니다. 성령께는 지식이 있으시고 모든 것을 아십니다. 그러므로 성령님께서는 인격체이십니다. 성령님은 능력이 있으십니다. 사도행전 1장 8절입니다. 그러나 성령께서 너희에게 임하시면 너희가 능력을 받으리니. 성령께서는 성령의 능력으로 고집불통이었던 어부 시몬 베드로를 성령 충만한 설교자로 변화시키셨습니다. 성령께서는 사랑을 하십니다. 로마서 15장 30절에서는 성령의 사랑으로라고 말씀하십니다.
로마서 5장 5절입니다. 우리에게 주신 성령에 의하여 하나님의 사랑이 우리 마음속에 부어졌기 때문이라. 성령께서는 슬퍼하실 수 있습니다. 하나님의 거룩한 영을 슬프게 하지 말라. 너희가 그로 인해 구속의 날까지 인치심을 받았느니라. 사람들은 성령님께 거짓말도 합니다. 사도행전 5장에서는 베드로가 아나니아와 그의 아내에게 이렇게 말합니다. 어찌하여 사탄이 너희 마음을 가득 채워 성령께 거짓말을 하며. 하나님을 시험하려고 해서 하나님께 거짓말을 하는 사람들이 있습니다. 이 사람들이 거짓말하는 대상은 예수 그리스도가 아닙니다. 이들은 성령님께 거짓말하는 것입니다. 하나님은 세 분이라고 말할 수 있지만은 이 역시 틀린 말입니다. 하나님은 한 분 안에 세 인격이 계십니다. 삼위일체의 하나님이십니다. 인격자로서 성령님께서 하시는 일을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성령님께는 인격이 있기 때문에 생각하시고 느끼고 인지하고 어떤 목적이 있으시고 의지가 있고 가르치고 사랑하며 슬퍼하십니다. 성령은 분명히 어떤 영향력만이 아닙니다. 성령께는 능력이 있으시고 지성이 있고 감정이 있고 생명이 없는 힘이나 사물과는 관계가 없습니다. 여러분이 그리스도인이라면 성령님을 절대로 의심하거나 모욕하지 마시기 바랍니다. 믿음과 사랑과 찬양으로 끊임없이 성령님께 나아가야 합니다. 바울은 이렇게 말했습니다. 하나님의 거룩한 영을 슬프게 하지 말라. 너희가 그로 인해 구속의 날까지 인치심을 받았느니라. 성령께서는 인격을 가진 존재만이 할 수 있는 일을 하십니다. 성령님은 하나님의 깊은 것들을 통찰하십니다. 성령께서는 말씀하실 수 있습니다. 성령께서는 부르짖을 수도 있습니다. 성령님께서는 중보하십니다. 증거하실 수 있고 가르치십니다. 인도하시고 지시하십니다. 명령도 하시고 일할 사람들을 부르셔서 할 일을 주십니다. 성령님은 오신 목적대로 사역을 행하시는 분이십니다. 성령께서는 결코 어떠한 영향력이 아니라 실제하는 인격이시라는 사실을 명심해야 합니다. 먼저 성령님은 하나님의 깊은 것들을 통찰하시는 분이십니다. 기도를 통해서, 말씀을 통해서 사람이 발견할 수 없는 하나님의 말씀을 찾아낼 수 있는 그런 컴퓨터는 없습니다. 이 세상에서 거듭나는 것에 대해서 설명할 수 있고 욥기 40장과 41장에 나오는 리비아단을 알 수 있는 컴퓨터는 없습니다. 이것을 설명하는 것은 불가능합니다. 그 어떤 컴퓨터도 아담과 이브가 먹었던 것을 말할 수 없습니다.
아주 복잡한 기계를 만들어낼 수 있는 IQ가 180 이상인 사람도 하나님의 말씀에 대해서 아무것도 할 수 없습니다. 왜냐하면은 그러나 자연인은 하나님의 영의 일들을 받아들이지 않기 때문입니다. 왜냐하면 그 일들이 자연인에게는 어리석게 여겨지고 알 수도 없습니다. 그 일들이 영적으로만이 분별이 되기 때문입니다. 성령께서는 말씀을 하실 수 있습니다. 귀 있는 자는 성령께서 교회들에게 말씀하시는 것을 들을지어다. 요한계시록 2장과 3장에서 이 표현이 7번이나 나옵니다. 귀 있는 자는 성령께서 교회들에게 말씀하시는 것을 들을지어다. 성령께서는 말씀을 하실 수 있습니다. 성령께서는 또한 부르짖을 수 있습니다. 너희가 아들이므로 하나님께서 자기 아들의 영을 너희 마음속에 보내시어 아바 아버지라 부르짖게 하셨느니라. 성령님은 인격이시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성령께서는 중보를 하십니다. 성령께서 친히 말할 수 없는 신음으로 우리를 위하여 중보하시기 때문이라. 성령님께서는 그리스도인 안에 거하시고 중보하시고 그리스도인이 기도할 때 하나님 앞에 온전한 간구의 말로 옮겨주십니다. 우리는 하나님께 마땅히 감사를 드려야 합니다. 하늘에는 주 예수 그리스도께서 그리스도인들을 위해서 기도하고 계십니다. 그렇지만 하늘에만 그리스도인들을 위해서 기도하는 분이 계신 것이 아닙니다. 이 지상에서도 우리가 기도할 줄 모를 때 하나님의 뜻에 따라 기도를 중보를 해주시는 분이 계십니다. 성령님께서 친히 말할 수 없는 신음으로 그리스도인들을 위해서 중보하십니다. 방언으로 기도한다는 사람들이 있습니다. 이들은 성령을 제대로 이해하지 못하는 사람들입니다. 자신들이 방언으로 말을 하기 때문에 그것이 성령의 기도라고 생각하는 것입니다. 물론 전혀 생각해 볼 가치도 없는 말입니다. 성령님께서는 말할 수 없는 신음으로 중보하십니다. 생각하고 있는 것을 중얼거리는 것이 그 구절에 대한 성취로 여긴다면 이것은 거짓말입니다. 성령께서는 중보하실 때 말을 하지 않습니다. 무슨 말인지 이해하겠습니까? 성령께서 친히 말할 수 없는 신음으로 우리를 위하여 중보하시기 때문이라. 성령님께서는 증거하십니다. 예수님은 위로자 곧 진리의 영이 아버지께로 나오시면 그가 나에 관하여 증거하신다고 말씀하셨습니다. 성령님께서는 가르쳐 주십니다. 그러나 위로자이신 성령을 아버지께서 내 이름으로 보내시리니 그가 너희에게 모든 것들을 가르치시며 또 내가 너희에게 말한 모든 것들을 생각나게 하시리라. 그러나 진리의 영이신 그분이 오시면 너희를 모든 진리로 인도하시리라. 그분은 자신에 관하여 말씀하지 아니하시며 무엇이나 들은 것을 말씀하실 것이요 또 너희에게 다가올 일들을 알려주시리라.
성경 기록된 말씀에 따르면 성령님께는 지식이 있고 지식을 축적하시기도 하고 지식을 밝혀주시고 지식을 전달하시고 확인시켜 주시고 그리스도인들이 지식을 잊었을 때 생각나게도 해주십니다. 모든 그리스도인 안에는 엄청난 크기의 컴퓨터 한 대가 내장되어 있어서 어떤 것도 다시 생각나게 할 수 있는 완전한 기억장치가 있는 것과 같습니다. 그리스도인이 하나님의 말씀을 알고자 해서 열심히 시간을 투자하고 공부하기만 하면은 하나님께서 그 사람에게 말씀하신 것을 필요할 때 생각나게 해주신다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공부하는 것을 시간 낭비라고 생각한다면은, 그리고 앉아서 라디오 방송이나 TV나 보고 있다면은, 그런 곳에서 약간의 정보를 얻고 있다면, 그리고 스스로 똑똑하다고 생각한다면은 그런 사람은 문제가 있는 사람입니다. 솔로몬이 공부한 것과 같이 숨겨진 금과 같이 지혜나 다이아몬드나 루비 같은 진리를 찾는 데 시간을 보낸다면은 자신을 하나님의 말씀 앞에 비추어 그 어떠한 보물을 찾는 것보다도 더 진지하게 시간을 보내게 되면은 성령님께서는 그분의 보고에서 모든 것들을 꺼내서 하나님께서 말씀하신 것을 생각나게 해주십니다. 물론 99% 이상의 그리스도인들이 결코 그렇게 하지 않습니다. 그렇게 공부를 하면은 성령님께서는 필요한 때에 모든 것을 언제나 너희가 필요한 대로 가질 수 있게 해서 모든 선한 일에 넘치게 하신다고 약속하십니다. 그렇다면 거듭난 그리스도인들 중에 99% 이상이 하나님의 자녀이면서도 결코 정상적으로 성장하지 못하는 이유는 무엇입니까? 이들이 하나님의 말씀에 시간을 쓰지 않기 때문입니다. 강제로라도 말씀을 공부하게 하기도 합니다. 그렇지만 그들은 하나님의 말씀을 읽지도 배우지도 않습니다. 그래서 정작 문제에 빠지게 되면은 아무런 말씀도 생각나지 않는 것입니다. 자신들을 하나님의 말씀 앞에 드리지 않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아무것도 기억할 수가 없습니다. 구원 계획에 관한 아무런 성경 말씀도 자신에게나 다른 사람에게나 제시하지 못합니다. 성령께서는 그리스도인들을 가르치기 위해 오셨고 이러한 것들을 생각나게 해주시기 위해 오셨습니다. 성령께서는 인도해 주시고 지시해 주십니다. 무릇 하나님의 영으로 인도함을 받는 이들은 곧 하나님의 아들들이니라. 성령께서는 명령을 하십니다. 그들이 프루기아와 갈라디아 지역을 통과하였을 때 성령께서 아시아에서 말씀 전하는 것을 금하셨으며 무시아에 이르러 비두니아로 가려고 하였으나 성령께서 허락하지 아니하심으로.
바울과 실라가 아시아에서 말씀 전하는 것을 성령께서 금하셨습니다. 선교 여행을 떠나려는 두 선교팀들이 있었고 성령께서는 그리로 가지 말고 이리 오라 이렇게 말씀하신 것입니다. 성령께서는 그들이 어떤 곳에 가는 것을 금하기도 하시고 다른 곳으로 가라고 말씀하기도 하십니다. 이것이 인도하시고 지시하시고 명령하시는 성령 하나님입니다. 성령께서 그들이 아시아에서 전하는 것을 금하셨습니다. 이것은 한 인격체가 하시는 일입니다. 성령께서는 사람들을 불러서 일하게 하시고 특정한 일을 맡기십니다. 예를 들어서 사도행전 13장 2절에서 성령께서는 내가 불러 시키는 일을 위하여 바나바와 사울을 내게 따로 구별해 놓으라고 말씀하셨습니다. 예수 그리스도께서 그렇게 하신 것이 아닙니다. 바로 성령님께서 하신 것입니다. 하나님 아버지가 아닙니다. 바로 성령님입니다. 성령께서는 너희를 감독자로 세우셨으며 라고 바울은 사도행전 20장 28절에서 말합니다. 성령께서는 오신 목적대로 사역을 하십니다. 그러나 내가 아버지께로부터 너희에게 보낼 위로자 곧 진리의 영이 아버지께로부터 나오시면 그가 나에 관하여 증거하시리라. 감사합니다.